용인시가 지난해 이월부터 폐가구나 가전제품 등 대형 폐기물 예약 배출 방문 수거제를 시행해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배출할 물건이 있으면 생활 폐기물 통합관리센터로 전화나 인터넷을 통해 예약하면 지정한 날짜에 수거 전담반이 집 앞까지 찾아가 수거합니다. 대형 폐기물을 배출할 때 구입해야 하는 스티커도 직접 구매할 필요 없이 인터넷 예약 시 비용을 내면 고유 번호를 부여받아 폐기물에 써놓기만 하면 됩니다. 이와 같은 폐기물 예약 배출 방문 서비스 시행으로 지난 한 해 대형 폐기물 스티커 판매량이 이십구만 육천칠백팔십팔 매로 전년보다 십일만 삼천오십이 매가 증가했고 판매 수입도 십일억 육천만 원으로 사억 삼천만 원이나 늘었습니다. 또 월평균 칠백 건 이상이 예약 배출을 통해 배출돼 대형 폐기물 처리가 한층 수월해졌습니다. 예약 배출 비용은 폐가구는 크기에 따라 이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다양하며 폐가전은 전량 무료로 수거합니다.